첫 번째 룩은 핑크 바지로 포인트를 주었어요. 숏더플과 입으면 너무 귀엽답니다. 두 번째 룩은 심플하지만 아이보리 패딩으로 밋밋함을 덜어주었어요. 세 번째 룩은 오버핏 롱코트로 포인트를 주었어요. 브라운 색감이 매력적이죠? 이제부터 룩야상과 어울리는 코디를 보여드릴게요. 네 번째 룩은 벌룬 팬츠로 포인트를 주었어요. 기본 티만 걸쳐도 전혀 밋밋하지 않답니다. 토시에 포인트를 준 마지막 룩은 귀여우면서 편안한 트레이닝복이에요. 겨울 룩북은 여기서 끝이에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